사실 찍고 있는 데가 제가 새로 이사한 집인데 이사한 집을 먼저 공개를 하고 싶지만 아직 짐 정리도 다 안 됐고 집 공개는 추후에 할 예정이고요. 지금 막 나갔다 와서 오늘 하필 비도 오고 그래서 머리도 많이 헝클어지고 많이 찝찝합니다. 너무 씻고 싶어요. 저랑 같이 잘 준비해볼까요? Hi hi. 거울 좀 닦아야겠다. 오늘도 아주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씻을 준비를 합니다. 왜 항상 밖에 있을 때 맨날 엉망이고 그러다가 집 오면 피부 화장이 왜 잘 먹는지 모르겠어요. 기분 탓인가? 야오. 우선은 클렌징을 해야겠죠? 오늘 클렌징은 이 제품으로 할 겁니다. 이거는 오일이에요. 제가 오일도 쓰고 폼도 쓰는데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안녕. 본격 세수하러 가는 야오. 또 쌩머리 보여지네요. 아이섀도우를 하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하게 클렌징을 해야 돼요. 이렇게 세안을 다 해주고 물기 잘 닦아주고. 진짜 옷 갈아입는 것보다 집 와서 화장 지우는 게 개운해요. 진짜 아 찝찝한 것도 없어지고 화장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아 산뜻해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은 피부 관리를 좀 더 해주고 갈 겁니다. 이런 팩 같은 것도 해주면 되게 좋아요. 그린티 팩인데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아주 되는 팩입니다. 항상 뚜껑이 묻어있어. 얼굴 전체도 보여주면 돼요. 팩을 하 머리카락. 자, 오늘은 제대로 피부 관리한다. 건우의 사 단, 사 단 피부 관리. 연예인들도 보통 삼 단계, 사 단계 거쳐서 피부 관리를 하죠. 이렇게 팩을 잘 발라주고 십오 분 후에 팩을 씻어내면 돼요. 짠, 이렇게 팩하고 왔습니다. 확실히 피부가 많이 진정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세 번째 토너를 해주는 거죠. 세 번째는 이 제품으로 피부 토너를 해줍니다. 얘는 유분기를 컨트롤 해주고요. 진정 효과도 같이 있습니다. 진짜 오늘은 진정 세트네요. 사진정, 사진, 정. 이렇게 토너 발라주고 마지막으로 이건 진짜 예쁨. 이게 이제 마지막 앰플인데 토너를 바르고 나서 바르는 겁니다. 이게 피부 탄력 도와주는 앰플이에요. 근데 보면 금가루 박혀있는 거 보이죠? 엄청 예뻐요.
이렇게 하면 잘 준비가 끝이 납니다. 확실히 마지막 앰플은요, 좀 촉촉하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충분히 스며들게끔 이렇게 해주면 잘 준비가 끝나는 거예요. 야오. 아직 이삿짐 정리가 잘 안, 다 안 됐어요. 네, 방도 개판입니다. 한번 슈악. 오늘 하루 마무리도 잘했고요. 잘 준비까지 다 끝냈으니까 이제 코 자러 가면 돼요. 코. 어, 이렇게 오늘은 자기 전에 피부 관리하는 걸 보여줬고요. 이걸 찍으면서 이사한 거 살짝 보여주려고 스포일러 살짝 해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집 공개 영상은 차차 후에 업로드 하도록 할 거고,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볼까요? 다들 잘 자요.